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성도는 하나님의 친구가 됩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존재가 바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부모님들 그리고 식구들이 웃고 계셨던 것보다 더 많이 기뻐하시며 웃었던 분이 계십니다. 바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쁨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습니다. 우리 가슴 속에는 은혜로운 예배에 대한 열망과 갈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오늘 읽었던 1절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예배하는 도구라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성도의 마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분 아니시기에 언제나 중심을 보십니다. 그런데 예배하는 사람에게 너희 몸으로 예배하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여기 몸은 육체만을 말하는 것 아닙니다. 총체적인 나라는 존재의 영, 혼, 육을 포함한 인격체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총체적인 몸을 원하십니다. 어느 날 여우와 원숭이 토끼가 하나님께 찾아갑니다. 서로가 자기가 하나님 더 사랑한다고 자랑을 했다고 합니다. 가만히 듣고 계시던 하나님이요, 갑자기 배가 고프시다고 하십니다. 영악한 여우가요, 재빨리 뛰어갑니다. 잉어와 새를 물어왔습니다. 뒤따라간 원숭이는요, 도토리를 들고 옵니다. 그 다음에 쫓아갔던 토끼는요, 빈손으로 털렁털렁 오더라는 겁니다. 여우와 원숭이는요, 빈손 들고 온 여우를, 토끼를 나무랍니다. 야, 너는 하나님이 배고프시다고 하시는데 왜 그렇게 모른 척하니? 그런데요, 하나님이 토끼에게도 한 말씀 합니다. 모두들 나에게 좋은 거 가져왔는데 너는 왜 빈손이니? 엎친 데 덮친 거죠. 그때 토끼는요, 얼굴을 붉히면서요, 모닥불을 지핍니다. 모닥불이 활활 타오르자요, 토끼는 갑자기 불 속으로 뛰어들면서 말합니다. 하나님, 내 고기가 있거든 잡수세요.
그리고는 제물이 되어 죽어갔습니다. 토끼의 마음을 알게 된 하나님은 토끼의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높이 평가하면서요, 여러 사람들이 우러러보라고요, 달에다가 옮겨 놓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달 속에 토끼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옥토끼의 야사인가 봅니다. 왜 하나님은 예배의 자리에 몸으로 예배하라고 하실까요? 몸으로요. 명절이 되면 자녀들이 고향에 계신 어버이를 찾아갑니다. 손에는 선물 꾸러미를요 들고요. 부모는요 선물 보따리 먼저 풀지 않습니다. 먼저 하는 것이 뭔가요? 자녀들의 얼굴 봅니다. 병들지 않았는지, 타향살이가 힘들지 않았는지 자녀들의 얼굴 살피는 것이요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의 마음도 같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집에 오면은 하나님 우리의 얼굴을 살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집에 올 때는 우리의 얼굴이요 스마일, 기쁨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오늘 하나님 만난다라는 기대와 소망으로 말입니다. 손을 들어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우리의 손도 예배하고 싶어합니다. 열심으로 손뼉치며 찬송할 때 우리의 몸이 예배하게 됩니다. 예배 시간마다 성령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을 소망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의 몸이 예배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좋은 세상입니다. 나는 자동차 만들 수 없지만 자동차 몰고 다닙니다. 반도체에 들어가는 부품 하나 만들 능력 없지만 좋은 스마트폰 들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내가 예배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만큼은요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아내가 남편 위해서 대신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부모가 자식 위해서 대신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나를 대신하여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보시니까요. 그 누군가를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내가 직접 나아가는 것, 내 몸으로 드려지는 것, 그 자리에 하나님 보시는 겁니다. 성도의 삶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삶의 중심축이요 예배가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창세기를 읽어가는 가운데 믿음의 조상하면 등장하는 인물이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이고요, 이삭의 아들은 야곱이라고 합니다. 야곱은 아들을요, 줄줄이 사탕으로 12명을 낳았습니다. 딸 하나까지요. 그런데 야곱의 아들 하면 또 요셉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서요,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세웠습니다. 그러기에 족장이라고 이름 붙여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요, 가나안 땅에서 복받아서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부자 소리 듣고요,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재벌이라고 떵떵거리며 살아갔던 인물입니다. 성경에 어디 재벌이 있냐고 물어보면 대답할 말은 없지만은요, 그만큼 부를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요셉이라는 인물을요, 애굽 땅에 팔려가게 합니다. 감옥살이 하고요, 시간이 지나서요, 그 애굽이라는 땅의 2인자 자리에 총리 자리에 세웁니다. 그리고 세상에 가뭄이 밀려옵니다. 사람이 가뭄이라는 내용이요, 쌀이 있으면 먹을 것이 있으면 걱정이 없을 텐데 있던 것 다 소진하니 굶어야 됩니다. 굶다 보면은 죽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들 덕분에요, 잃어버린 아들, 죽었던 아들이라고 생각했던 요셉 통하여서 야곱의 70명의 자녀들, 자손들이 고센 땅으로 옮겨갑니다. 세월이 400년이 넘어져 가는 가운데요, 하나님은 복이라는 복을요, 한 가정, 한 가문을요, 민족 만들어 놓았더라. 장정이 60만이요, 최소 가족까지 모아놓으면은요, 아이들 부모님까지 모아놓으면요, 최소 200만에서 최대치 300이 넘는 숫자가 큰 무리가 되어서 가나안 땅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어가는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우리를 옮겨놨다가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가라고 이야기하는가? 그것이 인생이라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고난이 있고요, 환난이 있고요. 그러나 하나님 통하여서 발걸음을 옮겨갈 때 새로움의 내용들이 허락이 되어질 때 숨구멍 열리고요, 얼굴에 미소 띄어지고요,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아난 겁니다. 큰 무리가 광야를 행진합니다. 성경을 통하여서 상상해 봅니다. 제일 앞서는 자리에는요, 뭐가 있었는가? 그들에게는요, 구름기둥, 불기둥의 내용들이 그들을 인도합니다. 그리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통하여서 그들이 또한 보게 되는 것은 성막이고 법궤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요 12지파가 되어서요 성막 법궤 중심으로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자리를 하게 됩니다. 그들은 봅니다. 구름 기둥이 어떤 것인지, 불 기둥이 어떤 것인지 이전에 경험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은요 자기도 움직여야 합니다. 불 기둥이 움직이면은요 자기도 움직여야 됩니다. 광야길을요 길게는 2주면은요 끝나고요, 짧게 급하게 가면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40년을 거하게 합니다. 우리는 고난의 내용이라는 것은 한쪽으로 보면은요 광야가 무슨 선한 것이 있겠냐라는 겁니다. 밤은 춥습니다. 낮 시간은 뜨겁습니다. 그러나 그 공간을 40년 동안이나 살게 합니다. 볼 것도 없고요, 누릴 것도 없는 그런 자리. 그러나 성경은 그곳이요 하나님의 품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품의 자리를 통하여서 느껴지는 것은요, 야, 이런 자리가 천국인가 보다. 손에 쥘 것도 없지만은요 평안이 있고요, 손에 쥐는 것도 없지만 하나님 만나는 것이 즐거움이고요, 내 것 가지고 나아가 드려지는 그 자리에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친구와 함께 어울리는 이스라엘 민족과의 백성과 백성과의 관계들이요 새로워지는, 그들은 구름기둥, 불기둥. 구름기둥은요 낮 시간에, 불기둥은 밤 시간에 성막 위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성막 중심이라는 말, 그래서 출애굽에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야, 그래서 삶이 성막 중심이 돼야 된다라는 말을 우리에게 교육을 시켜줍니다. 성막 중심이라는 것이 뭘 의미합니까? 바로 하나님 중심이라는 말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때문에 살아갑니다. 하나님 만나야 합니다. 만남의 장이 바로 예배입니다. 교회 안에서 사역이 많이 있지만 예배 빼고 우선할 수 있는 사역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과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하여, 우리의 삶의 목적, 이유가 거기 있어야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소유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를 열심히 읽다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지킨 것이 아니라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고 지키고 복 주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우리를 지켜주는 겁니다. 시간이 남아 돌아서 예배 자리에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배에 내 자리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기에 예배가 험한 세상 영적 전쟁터에서 승리하도록 우리에게 능력 더하여 주십니다. 예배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은혜 받았고 큰 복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요, 나중에 깨닫게 합니다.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예배는 우리의 선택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본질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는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해주는 생명선이 됩니다. 예배는 나무의 뿌리요, 시계의 배터리가 됩니다. 예배를 떠나면 생명줄이 막히기에 실패하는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영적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사람은 날마다 영혼이 시들어갑니다. 옆에 있는 사람 보기에도요, 짜증날 정도로 삶이 흐트러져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집에 와서요, 힘들면 힘든 만큼, 괴로우면 괴로운 만큼, 피 흘리는 그런 고통이 있어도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힘쓸 때마다 인생의 짐이 덜어지는 것을요 경험합니다. 우리의 아픈 상처를 주님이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실 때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환난과 고생 중에 있더라도요, 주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니 문제 해결의 응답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배 잘 드려라. 어떻게 보면은요, 단순 명제로 접근을 합니다. 이 말씀이요, 성경 본문에서는 아주 강력한 단어를요 사용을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여기 권하노니라라는 이 단어가요, 어떤 영어 번역은요 이렇게요 이야기합니다. 팔을 비틀어서 알아요. 권한다라는 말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비의 마음입니다. 팔을 비튼다라는 것이 무슨 깡패도 아니고요. 그러나 무슨 말인가요?
우리가 예배 드리기를 게으리하고 멀어져 있을 때 팔을 붙들어서라도 데리고 앉히라는 거고요. 다리를 꺾어서라도 예배하는 자리에서 은혜 받기를요 소망해야 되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와의 만남, 우리와의 관계를 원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예배 안에 풍성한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 들어갈 수 있기에요. 흐트러져 있다 할지언정, 어긋나다 있다 할지언정이요, 세상 속에서 더러워진 인생이 되어졌다 할지언정이요, 빨리 가든 늦게 가든 간에 하나님 관계 속에 놓이게 되어지면은요, 새로워지는 겁니다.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본래의 모습으로요 돌아가게 됩니다. 예배를 통하여 내 사람이 삶이요 거룩한 삶으로 바뀌어지게 해요. 예배 안에 모든 것이 들어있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질 때요, 예배 통하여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지는 것을요 체험하게 될 줄 압니다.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야만 세상에서 사업하는 것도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예배에서 하나님 만나야 될 만나야만이 험한 세상에서 포기하지 않고요 끝까지 끝까지 나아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드린다라는 이 단어가요, 그냥 뭐 드리는가 보다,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 사용됐던 그 단어입니다. 언어 성경을 위해 찾게 되어지면 이 말 속에서 이 드린다라는 것 속에서요 포괄적인 어떤 의미성을요 담게 되어지는데, 뭘 드리는가? 이미 잘라놓은 제물을 드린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 벌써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져 있는 겁니다. 시간 남아서 드리는 것 아니고요, 하나님이 구별해 놓은 거지요. 예배하는 이 시간 내 몸 다른 데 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요 내려놓을 때 가능성을 포기한 그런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좋은 건수 없나? 좋은 데 가자는 소리만 들으면은요 저요저요 하면서 따라갈 텐데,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계획도 다른 어떤 여지도 없습니다. 이미 나는요 잘라놓은 몸입니다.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려야 되는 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준비된 예물 11조 다른 데 쓸 수 있는 돈 아닙니다. 이미 잘라놓은 재물이고요. 지금 이 시대에 어렵다고 하는 이 자리에서 살기 힘드니 그거 쓸 수 있지 않냐? 아닙니다. 힘들수록이요, 내 믿음 하나님께 보여드리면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럽니까? 우리의 것을 드려야만이 하나님 우리에게 더 풍성한 것을 허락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제물로 드리라. 또 다른 의미가 뭘까요? 최상의 상태, 최상의 조건으로 하나님께 나가라는 겁니다. 그냥 있는 상태요, 그 모습 그대로 가는 것도 좋지만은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이요, 최대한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생각을 집중합니다. 마음을 깨끗하게 합니다. 토요일부터 몸과 영혼의 컨디션을 조절합니다. 정성스럽게 예물 준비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예배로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라는 것이요, 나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것 아닙니다. 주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기에 최상의 상태로, 내가 이 땅에서 단 한 번 드리는 것처럼이요, 최상의 몸, 최상의 마음, 최상의 정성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이 예배가 내 생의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말입니다. 창세기 4장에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 예물 하나님이 믿음으로 드린 것이 아니기에 거절합니다. 제물이 거절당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인이 버림을 받습니다. 당사자만 버림받는 것이 아니라 가인의 자녀들, 자손들까지 버림받습니다. 약속의 자녀. 하나님은요, 약속의 자녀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그 약속의 내용을요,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뭘까요? 예배는 목사만 드리는 것 아닙니다. 어린아이까지 포함하여 온 성도가 함께 드리는 겁니다. 서로 함께 협력하여 교회 세우고요, 서로 함께 협력하여 예배를 성공적으로 드리는 것, 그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최상의 예배가 뭘까요? 최고의 예배가 뭘까요? 화려함의 내용이 아니라요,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치의 내용입니다. 서울의 대형교회처럼요, 엄청난 내용으로요, 물질 공세를 통해서요, 드러낼 수 있을요 사운드를 최대치를요, 예배 앞에서요 예배위원들의 내용들을 가지고요 그 정도 하지 못하니까 우리는 최상의 예배 아니다고요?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에 뜨거움이 있습니까? 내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 끌림의 내용 속에서요 나도 모르게 주여라고 입술에 열림이 있습니까? 내 생각 속에요 세상의 어려움의 내용 속에서요 내 자신을 묶었던 내용들을 이 시간 칼로, 성령의 칼로 자르듯이요 자유함을 얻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최상의 예배, 최고의 예배, 사람의 잣대 가지고 가는 것 아닙니다. 마음이 열려지고요, 눈이 열려지고요, 귀가 열려질 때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였음을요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나를 만지시고요 내 인생길을 인도하시고요 나에게 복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에 그 역사가 우리의 삶을 단단한 반석 위에 세우고 있다는 것, 그것을요 입술로 아멘으로 고백할 때 최상의 예배, 최고 예배가 함께 어울려질 줄 압니다. 그래서 성도는 예배에 집중해야 합니다. 예배 순서마다요 보여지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됩니다. 내 신앙의 고백과 내 간절한 눈물의 기도요 들으십시오. 찬양하며 하늘의 문을 한번 열어보자고요. 최고의 찬양을 하나님께 한번 드려보자고요. 기도자가 기도할 때 한 말씀 한 말씀에요 아멘 아멘으로 응답하시고요. 선포되어진 하나님 말씀이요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는 사랑의 고백이다 라고 생각되어지니 그 말씀 놓치면 큰일이다 생각하면서요 하늘의 양식 통하여서요 나를 새롭게 새롭게 만들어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끝까지요. 축도까지 다 받으시고요 마지막에 영혼의 그릇을 준비하고 그리고 세상으로 나가는 겁니다. 축도 시간 전에 나가는 분 혹시 있습니까? 안 됩니다. 목사 설교 들었으니까 끝났다고요? 누가요? 혼자만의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축도의 자리까지 우리를 품기를 원합니다. 복받아야 하기에요. 몸으로 산 제사를 드리는 결과가 무엇일까요? 1절과 2절 사이에 우리말 성경은요 생략되어 있지만 원어에 보면은요 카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한국말로요 그래서라는 말입니다. 1절과 2절을요 우리가 한번 편한 말로 이야기를 하면은요, 예배자의 승리자가, 예배에서 승리자가 되어라. 그래서 이 세상을 본받지 않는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힘 있는 성도가 되어라. 그렇게 2절은 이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프로타고라스는요, 인간은 만물의 척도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이 시대의 실존주의니 실용주의니 하는 어떻게 보면은 지적인 어떤 기반이 되어질 수 있는 내용이 되겠죠. 무슨 말일까요? 내 삶의 중심축이요, 나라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내가 힘쓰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나를 통하여서요 길이 열려진다고 생각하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중심축이 돼야 합니다. 예배에 승리하고 나면 삶의 중심축이 바뀌어집니다. 코페르니쿠스 이전에는요, 지구가 온 우주의 중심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요 서쪽으로 넘어가는 줄만 생각합니다. 모든 별들이요 다 지구를 중심으로요 떠돌아다니는 줄 믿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게 착각이라는 것 알게 됩니다. 이 지구도요 그냥 위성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태양을 중심으로요 지구가 돌아가고 있는 것을요 나중에 인정하게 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똑똑한 분 많습니다. 그러나 말씀 통하여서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요 그 똑똑이가 헛똑똑이 된다는 것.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요, 내가 알고 없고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시간 지나 썩은 동아줄이면 나 죽습니다. 내 가족 죽습니다. 내 인생 망가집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요 얼만큼 강대하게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그분 앞에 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가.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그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요 한 주간을 승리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기서 만난 하나님을요 내 자손에게 신앙의 대물림으로요 물려줘야 하고요, 자손들을 축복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요 얼마나 신명나는 일인지를요 우리가 매일매일 삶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손끝에 주님의 임재가 있으니 내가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을 때 자녀들이 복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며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이 주님의 임재로 정복되어질 줄 압니다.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드러났던 그 역사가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한 초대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늘의 큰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임할 줄 믿습니다. 20세기 최고의 기독교 문학가였고요, 영국 캠브리지 대학의 교수였던 C.S. 루이스 교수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늘을 겨냥하라. 그러면 땅은 덤으로 얻게 될 것이다. 땅을 겨냥하라. 그러면 어느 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되뇌시고요. 어떻게 보면은요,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고요, 무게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압니다. 창조 때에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그 창조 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그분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2000년 전에요, 십자가에 몸을 달리며 피를 쏟으시며요, 우리를 구원 백성 만드시고요. 성령 하나님은요, 이 시대에 구원 백성이 살아갈 수 있도록 헬퍼로서요, 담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힘있게 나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끝까지 가서요, 승리자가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그 하나님 어디다 팔아먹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 자리에 하나님을요 붙잡아야만이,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만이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바뀔 줄 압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요, 최우선의 자리에 뭘 두어야 됩니까? 급하다 급하다, 그 세상에 급한 것 있어도요, 하나님께 예배드림의 자리를요, 최우선시 1번 넘버 원에다가 둬야 될 줄 압니다. 그러면 예배 안에서 하늘의 것을 먼저 구할 때 내가 발 딛고 있는 이 땅에 땅의 것은 덤으로 허락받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